감사합니다. 재밌게 노세요. 안녕.
죄송한데 사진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? 저 방송 안 나오게 해주세요.
네?
방송 좀 안 나오게 해주세요.
아, 예.
사진 좀 찍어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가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저기요.
네. 네?
가세요! 가시라고요.
아니 형들, 방금 그 친구
저, 아, 그때 그, 예, 그분 같아요.
그 사람이야. 어.
예. 마스크 쓰고.
어.
저 한, 한 두세 달 전에 그분 있거든요.
음.
어디, 어, 저 아직도 있네요.
뭐가?
아까 그 마스크 쓴 친구.
어딨어? 아, 저기 있네. 무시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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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해. 무시해. 아니, 혼자만 막 옆에서 뭐라 하는지 알아? 아, 왜 안 죽어? 좀 죽어. 막 이런데, 아, 진짜로. 왜 안 죽어? 봐. 또 따로잖아.
돼요?
안 쳐다봤어요.
방송에 좀, 방송에 좀 안 나가게 해주세요.
예?
방송에 안 나가게 해주세요.
아, 안 찍었어요, 전혀. 예, 걱정하지 마세요.
왜 자꾸 보고 우는데?
아, 저희끼리, 저 형이랑 얘기하면서 웃는 건데요? 저희만 찍고 있는데 왜 자꾸, 왜 그렇게 좀.
저기 코성형했어요?
아, 코 안 했어요, 저희.
예?
예. 코 안 했어요.
코성형했어요? 아니 저기 김인호, 김인호. 그럼 성관계 했어요?
네?
성관계 했어요?
성관계 했냐고요?
네, 몇 번 했어요?
누구랑요?
모르는 척하네 이제?
뭘요?
대답 해줄, 해줄 거예요?
어떤 대답을?
아니 대답을 해줄 거냐고요. 근데 본인 왜 혼자 방송 안 나와요? 왜 한 명, 한 명 왜 무조건 데리고 와요?
저, 저 동생인데요?
동생이에요?
따까린데요?
왜요? 저 혼자 있으면 뭐 하시려고 그랬어요?
뭐래, 뭐래요? 본인이 성관계 해가지고 자꾸 성관계 생각을 하시나 본데 죄송한데요.
그 무슨, 그게 무슨 말이에요?
본인이 계속 성관계를 많이 했으니까 저를 보면 저 제가 본인한테 말 거는 게 성관계 하자는 거예요, 그러면?
그게 무슨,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.
아 근데 성관계 몇 번 했어요? 손가락 얘기해주면 안 돼요?
성관계를 몇 번 했는지 왜 궁금한 거예요?
아, 저 그거 꼭 알아, 그걸 알아야지만 얘기할 수 있거든요.
제가 성관계를 몇 번 한지 알아야겠다고요?
네. <clears throat>
음, 뭐 그냥 뭐 어, 그래서 세고 있는 사람이 어딨어요?
아 그러니까 몇 번 했냐고요? <clears throat> 아니?
저랑 하고 싶으세요? 근데 왜 자꾸 물어보세요?
별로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
아, 초면에 성관계를 몇 번 했냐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.
아 그러니까 저 궁금해서.
아, 궁금해서.
네.
그게 왜 궁금하지?
손가락 얘기해주면 안 돼?
손가락으로요?
네.
손가락으로 다 표현 못 하는데요?
아 진짜? 그만큼 많이 했어요?
네?
열, 열 번, 열 번 했어요?
네.
진짜요? 아 근데 솔직히 얘기해요.
네, 왜요?
솔직히.
솔직하게요?
네.
저 한 번이요.
한 번 아닌 것 같은데.
몇 번 같아요, 그러면?
한 다섯 번 정도?
다섯 번? 오, 정확해. 맞아요. 사실 다섯 번입니다. 됐나요, 이제?
아, 근데 저 정확히 얘기해주면 안 돼요?
아, 왜 자꾸 성관계에 집착을 하세요?
아, 저는 사람이 질릴 때까지 얘기를 해, 하고 가야겠어, 아무래도.
안녕하세요.
지금 보니까.
사람이 질릴 때까지 얘기를 해야겠다고요?
예.
뭐 어떤 거를?
아, 그러니까 성관계 몇 번 했냐고요?
아니, 성관계를 왜?
<laughs>
저 대답 안 들으면 집에 안 갈 거예요. 저 지, 저 지금 자전거를 다른 데다 놓고, 놓고 왔는데.
그럼 집에 가지 말고 여기서 주무세요. 아, 그만하세요.
근데 몇 살이세요?
예?
몇 살이세요?
그게 왜 궁금한데? 이십 대, 이십 대, 이십 대.
아, 저희한테 뭐 성관계 얼마나 했냐 물어보시면서는 저희는 뭐 나이도 물어보면 안 돼요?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?
근데 저번에도 막 그때 저 쫓아다니면서 막 저한테 막 죽어라 막 이런 거 다 들었거든요. 본인은 누구 편이에요?
아, 왜 안 죽어? 아니, 왜 안 죽어, 진짜로. 와! 언제요?
저번에도 그러셨잖아요. 저 쫓아다니면서.
저 그런 적 없어요.
일부러 저 야방 나오는 거 기다렸다가 막 쫓아다니면서.
방금 제가 옆에서 이 삼거리 포차 앞에서 들은 건 뭐예요? 왜 안 뒤지냐?
잘못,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?
아, 헛소리다.
근데 그건, 그거, 예, 예.
아, 헛소리다.
그, 맞긴 맞아요.
그러면 그 뭐 성관계 몇 번 하면 맞긴 맞다고요?
예, 마음속의 생각이고 튀어나온 거 아닐까요, 제가?
아, 그러면 좀, 어, 문제가 있네요.
예.
좀 가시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.
안녕히 계세요.
예, 가시는
네.
아, 근데 진짜 성관계 몇 번 했어요?
게, 예.
저 그거 알 때까지 절대 안, 저 절대 안 갈게요.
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예.
본인은 몇 번 하셨는데요?
그거 왜 궁금한데요?
어, 왜, 왜, 왜 저한테 왜 궁금하세요?
어, 뭐 서로 상병.
좀 대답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?
다섯 번 했다니깐요? 다섯 번.
아, 거짓말 치지 마세요, 진짜로.
아, 진짜 다섯 번.
거짓말 치는 거 다 티나요, 죄송한데.
그럼 진짜 솔직하게 말할 테니까 가실 거예요?
네.
여섯 번.
진짜 여섯 번?
네, 진짜 여섯 번.
네.
빨리, 빨리 가세요, 추운데. 안녕하세요.
저기요, 또 뒤돌아서면 또 핸드폰으로 또 방송하면서 계속 웃고 있을 거죠?
그럼 저 웃어야지. 그럼 뭐 웁니까?
저 알죠?
당신 누구신지 몰라요. 저 처음 보는데요?
그니까 저, 저랑 앞으로 엮는 일 최대한 만들지 마세요.
엮는 일이요?
저랑 엮이지 말라고요.
아니. 아, 있어요. 여기 앉아있어요.
아, 예.
안 가세요?
안녕하세요. 아, 친구가 너무 팬- 팬이어가지고 그러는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예.
어, 네네네.
본인도 방송해요?
네?
방송해요?
저요?
네.
아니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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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왜 맞아요?
아니, 지금 무슨 상황인지 알아? 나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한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뭐라 하고 있어.
아, 뭐 진행을 하자고
네? 지네만 다 처먹는다고요?
저는 왜 안 사주세요?
<laughs> 네?
저는 왜 안 사줘요? 저 만 원만 주면 안 돼요?
아, 여기 드릴게요.
진짜 줄 거예요?
뻥이요?
저 만 원 안 줄 거예요? 저 옛날에 저 여기다 별풍선 백 개 쌌는데.
마.
아니, 왜 그러세요?
환, 환급해주세요.
환급이요?
네, 환불.
얼마 드리면 돼요?
만 원.
만 원이요? 만 원을 드리고 싶은데 만 원이 없어요.
저 만 원. 아, 그럼 저 다음에 또, 또 오면 만 원 줄 거예요?
네, 그때 드릴게요.
아, 거짓말 치지 마세요. 그때 또, 그때 또 막 이러면서 뻥이요 또 이래.
아, 진짜로. 아, 진짜. 아, 만 원은 있다. 드릴게요.
진짜요?
또 뻥이요. <laughs> 아하하, 가세요. 다음에 드릴게요.
아, 왜요? 왜 자꾸 여지를 남겨? 저 좋아하세요?
예?
저 좋아해요? 빨리요. 저 주세요, 만 원. 저 집 가게.
아, 만 원이 없는데 어떻게 줘요? <clears throat>
그럼 지갑 좀, 이거 어떻게 샀어요? 누가 샀어요, 이거?
제가요.
카드. 현금이 없어요, 현금이.
제 돈이에요, 제 돈.
아, 그럼 보여주시면 안 돼요? 카드인지, 카드인지 현금인지?
아, 예.
아, 진짜 카드, 카드예요. 아, 여기, 여기.
카드, 형, 카드.
저 그럼 카드 빌려주시면 안 돼요?
카드를 빌려달라. 뭐 하시려고?
네, 카드 빌려주고 다음에 제가 줄게요.
뭐 하실래?
내일 바로, 마- 내일 바로 여기 와서 줄게요.
내일? 제가 뭘 믿고 드릴?
저 그러면, 네?
뭘 믿고 줄?
어, 뭐 맡기면 돼요?
뭐 있어요? 본인?
핸드폰 케이스.
핸드폰 케이스.
네. 아니, 내일 와서 만 원 줄게요. 내일, 내일 와서 만 원 줄게요.
야, 이거 만 원 좀 뽑아라, 제발. 아니. 그냥 좀 가세요.
아니, 저한테 그냥, 그냥 주실 거예요?
그냥 달라면서요. 계속 저를 괴롭히는데 돈을 주면 간다고 하시니까 제가 드려야죠.
네, 그냥.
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냥 가라 그래도 안 가시잖아요. 계속 쫓아다니면서, 맞죠? 그래?
저 그러면 내일 와서 여기 만 원 줄게요.
어?
만 원 줄게, 내일 와가지고.
어, 예.
저 내일, 내일 또 보고 싶어요?
약간 좀 착각이 심하시네. 제가 본인을 되게 좋아하는 줄 알고.
네, 그런 거 같은데?
아, 그런 것 같아요.
네, 저 만 원 줄 거예요? 빨리 주세요.
아, 여기, 여기 만 원 드릴 테니까 이제 오지 마세요.
네.
아시죠? 가, 가.
저 이제, 저 이제 절대 안 올게요. 아, 저 왔으면 좋겠어요?
어.
안 왔으면 좋겠어요? 저기 확실히 얘기해서요. 저 진짜 이제, 저 이제 마음 정리하고 가- 갑니다.
니 꼴린들 하세요.
그건 뭐예요?
오지 말라고요.
아, 그 말 뜻이에요?
안녕하세요. 아, 왜 오세요? 가시라니까.
네? 저 따라다니는데 심심해서.
따라다닌다고요?
네. 아, 왜, 왜 일어나요? 갑자기 여기 앉아있지. 본인은 항상 그 웃는 게 되게, 뭐라 해야 되지? 왜 이렇게 사람 이렇게 비웃는 것 같지? 왜? 혼자, 혼자만 알고 있는 비밀이에요? 혼자만 알고 있는 비밀? 나만의 비밀? <laughs> 나만의 비밀 이런 건가? 아, 집, 지금 집 갈 거예요? 집 가서 잘 거예요?
예.
어, 그럼요. 야, 뛰어! 뛰어, 이나나, 빨리! 와, 끝까지 쫓아오네. 저분 누구냐면은 한 사 개월 전에 계속 나 야방할 때 쫓아다닌 다음에 쪽지로 막 뭐 죽이겠다, 뭐 하겠다, 뭐 칼로 찔른다 막 이랬던 분이거든? 근데 오늘 또 와가지고 저러는 거야. 저런 사람이 뭐 화를 낸다고 되겠냐? 어? 뭐라 한다고 되겠냐? 달래야지. 나 빨리 차 타고 런해야겠다. 씨, 안 되겠다.
어, 지금 완전 정신.
어, 그래. 아, 근데 그걸 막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니까. 아니, 쟤 즐기는 애야. 저형들 제가 누구냐면은 비제이들한테 다 그런 애라니까. 음.